감사합니다. 어, 정말 이렇게 큰, 네, 함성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저희가 또 이렇게 예정되지 않았던, 네, 곡도 이렇게 하게 되네요. 여러분, 재밌으신가요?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또 저희 말고 뒤에 또 다른 팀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네, 저희는 이쯤에서 물러나도록 하겠고요. 다음 팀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팀은요, 인사 한번 할까요? 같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크레용팝입니다. 슉슉. 네. 알겠습니다. 네. 굉장히 귀엽고, 어, 예쁜 우리 최고의 아이돌, 크레용팝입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옆에 바로.
안녕하세요. 하나, 둘. 안녕하세요. 크레용팝입니다. 네. 어, 정말 큰 채워주셨는데 저희 어, 세븐에잇나인 빅팀 댄싱팀 보여드릴 테니까요. 어, 마지막이에요. 저희 마지막 좀 발휘해가지고 어, 신나게 응원해주세요. 같이 놀아요.
불경!
앵커님, 모자, 모자, 모자.
저희와 함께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그럼 바로 빙빙 들려드릴게요.
원한다면 솔직하게 내게 말해봐. 몰라 몰라 너를 좋아했잖아. 널 사랑하나 봐.